반달곰 욕 먹는 것도 좋지만.
시야가
<laughs> 솔탱은 시야 따위 보지 않는다. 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솔탱은 어디가 시야 비어도 욕먹는다고. <laughs>
딜러끼리 상부상조 해야 하는 운명.
오, 미친.
네 명, 네 명, 네 명. 오, 대박이었다 방금.
진짜 개대박.
멋있잖아. <laughs> 아! <laughs> 지뢰. <laughs> 뭐야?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어, 미친! <gasps> 졸라 예쁘게 얼었어.
헐, 망했다. 망했어. 아! <laughs>
아, 이걸?
너 죽었다.
아, 그냥 티를 쓸걸. 아, 씨발.
헐.
안 죽을 줄 알았더니.
핵이야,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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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어.
아, 너무 웃겨.
아!
뭐.
반달곰에게 충격받고 비관하고 싶었어. 내가 아이작 평타로 계속 세워뒀단 말이야. 가만히 서 있었다고.
응.
<laughs> 근데 쟤도 허공에다가 막
주먹질에 <laughs> 주먹질 휘적휘적.
내가 내가 한 이 초쯤 지났을 때부터 얘 뭐 하는 거지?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어. <laughs> 네가 한 대만 치면 내가 스킬을 쓰면 되는데.
에임이 안 맞아. <laughs>
되지 않아.
했는데 왜 저스티스가 나가지?
어, 나 아파.
네.
어, 맞도 안 되네.
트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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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릭시.
어? <laughs> 나 죽었어. 헐.
음?
잡자. 어, 뭐야 이거?
뭐지?
뭐지? 아니 이거 에임이 불벽에 막혔어. 씨.
응. 어, 거리가 안 닿네. 아이씨.
어, 뭐야? <laughs> 아이, 씨발. 아, 씨발.
너 뭐 할 거야? 너 근딜 할 거야? 원딜 할 거야? 탱 할 거야?
나 원딜 할게. 아니야. 나 탱할, 아니야. 뭐야, 나 못 골랐어. 야!
탱이나 나와라 이씨.
나 랜덤 전부, 전부 탱이야.
좋군. <laughs>
<laughs>
티엔이 왜 이렇게 탱커처럼 굴지?
걔 죽여.
아!
아이고.
아!
계속 방인 줄 알고 때렸더니, 아, 공인 줄 알고 때렸더니만.
여기, 여기, 여기. 아, 뭐야 이거?
까미를 따야 되는데, 저거.
얘, 얘 순간이동했어. 뭐야?
어, 어떻게 됐냐?
<laughs> 씨, 이 씨부라.
응? 세상에나. 저희까지?
아,
어, 조금 죽음이 연장됐어요.
아! 까미 아까워.
아씨, 아깝다.
야! <laughs>
아, 미친.
<laughs> 개 멋있어.
이거 잡자. 어, 다 오면 안 된다.
응, 뭐 졸라 아파, 미친.
아, 또 끌고 가지 마. <laughs>
죽음이 연장되었다.
또 죽음이 연장됨 또.
어, 들어갔어.
<laughs> 또 끌려 들어갔어.
어, 이번엔,
씨. 나왔다. 아우.
뚝배기.
응?
아, 씨발.
야, 얘 쳐줘, 제발. 쳐줘.
아하! <laughs>
넌 못
아,
어, 나,
지나간다.
씨부랄!
어, 이거 나좀 죽는데, 얘나?
아!
진짜 뭐 어쩌시게요.
건물 건물 때려도 될 것 같은데.
뭐야, 미쳤어.
호타루 개날려파다.
어, 뭐야. 이게 왜 이렇게 웃겨?
나도 족같지.
존나 쇼쇼쇼 하면서 <laughs> 피할 거 다 피하고 때릴 거 다 때리고.
어, 애들 다 나온다, 애들 다.
아!
이건 좀 아닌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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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빠지, 빠져야 될 것 같은데.
안 죽네?
<laughs> 안 죽었어.
잡았어.
반잡. 나 여기 보고 있을게.
완전.
<laughs> 미친.
저렇게 잡고 있을 줄이야.
아씨.
아, 씨랑.
여기 까뮤. 까뮤. 제발! 제발 까뮤!
충형.
제발! <laughs> 까뮤! 까뮤. 톡 하면 터지는데. 까뮤 손 대면 터진다고. 아이 뭐야, 피 존나 많네 씨.
방금 궁 써가지고.
아, 아까워 씨. 아, 미친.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
아, 레이저 하루 종일 쏘고 있어가지고 내가 들어가지를 못해.
도부기 간다. 도부기.
어, 미친. <gasps> 와.
어, 뭐야, 왜 안 맞아? 아, 아까워.
이 씨발.
반월.
얼탱이 없네.
어, 좆됐다.
좋댐.
오, 개잘.
와우! 미쳤다. 개 미쳤어. <laughs>
아, 고소해, 씨발 것.
궁 대박.
존나 고소, 씨발.
<laughs>
존나 쾌감 쩔어, 미친.
조심해, 씨. 오, 미친. <laughs> 진짜 슈퍼플레이 쩔어.
내가 걸려있는 걸 아니까 나한테만 쓰라고 내가 버텼어, 그래.
재밌었겠다.
<laughs> 탱커라도 또 재미없다고 할 거야?
나, 나 개재밌었는데? 가로슈.
마지막에 진짜 형 궁 개 미, 칼럿이랑 같이 연계해서 개 미친 듯이 개 들어, 잘 들어가가지고 내가 끝자락에 철 다 넣어가지고 씨발 판방에 넣었는데 폭발해가지고 씨발!
미쳤어. 진정하렴. <laughs>